안녕하세요. 차종훈입니다. 오늘은 신기한 연구 결과에 대한 외신을 전해드리려고 해요. 올해 3월 유럽 피부과 학회지에 이 보습크림을 바르면 염증 수치가 줄어든다는 논문이 실렸는데요. 염증 수치가 줄어든다는 건 면역력이 높아졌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. 이 논문에서는 보습제를 우리 피부에 발랐을 경우에 심장질환이나 당뇨, 알츠하이머와 같이 염증성 만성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. 이 보습크림 하나만 바르면요. 보습크림이 염증 수치를 어떻게 줄이는지는 혈액 내의 사이토카인 수치를 측정해서 확인했다고 합니다. 사이토카인은 염증 매개 물질이에요. 쉽게 말해서 이 수치가 높게 나오면 우리 몸 어딘가에 염증 반응이 일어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연구 진행은 이렇게 되었어요. 58세에서 95세 사이의 실험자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세라마이드, 콜레스테롤, 지방산이 들어간 보습제를 하루에 2번씩 30일 동안 바르게 했다고 합니다. 그 결과 그들의 사이토카인 수치가 30대의 수치만큼 감소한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. 이번 연구를 진행한 닥터맨은 연구 결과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. 기존에 통일되는 사실은 간과 면역체계 이 둘만이 염증 반응에 관여했는데 이제는 피부까지 염증 반응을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었다. 따라서 보습크림을 바르면 피부를 개선시켜줄 뿐만이 아니라 염증성 만성질환까지 예방할 수 있다. 추가적으로 이 연구 결과에 대해 비온뒤 피부과 멘토인 이혜진 선생님께 문의를 드렸는데요. 선생님께서는 세라마이드, 지방산, 콜레스테롤 이 세 가지 성분이 들어간 보습제를 발랐을 경우에만 염증 수치가 내려갈 수 있다고 말했어요. 이 세 가지 성분이 피부 장벽을 강화하면서 외부의 해로운 물질이 피부를 침투하지 않게 해주고 그에 따라 불필요한 염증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서 염증 수치는 당연히 내려간다고 말했습니다. 더 심층적인 연구가 필요하겠지만 연구 결과로만 봤을 때는 정말 흥미로운데요. 피부 미용으로만 사용했던 이 보습제가 피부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니 이제는 앞으로 더 꼼꼼히 열심히 발라야겠어요. 지금까지 비온뒤 차종은이었습니다.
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
좋아요, 그리고 구독. 미안해요. 응?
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혜근 씨 박자가 맞아야죠.
아니야, 괜찮아. 이 정도면.
아니.
편집해서 쓸게. 됐어. 이 정도 됐어. 이 정도 됐어.